말씀 보겠습니다. 잠언 13장 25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느니라. 아멘. 잠언 13장 25절 의인의 포식과 악인의 굶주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자는 이 땅에서 주님이 주시는 만족 가운데 살아갑니다. 부자라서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의 채우심 가운데 살아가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에 대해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언 기자는 의인은 포식하여도 악인의 배는 주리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타번역본에서는 의인은 배불리 먹으나 악인은 항상 배고프다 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본문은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고 있는데 의인은 배를 불리게 될 것이지만 악인은 굶주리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의로운 백성을 돌보시고 그들의 배를 채워주시지만 악인들은 그렇지 않고 굶주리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의인의 배를 불리실 것입니다. 이 가르침은 주기도문에 나오는 일용할 양식에 대한 간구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결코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그들의 필요를 신실하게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도 이에 대해 확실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주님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을 하늘 아버지께서 알고 계시며 채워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들의 필요를 신실하게 공급하신다는 것을 믿고 그분께 우리의 필요를 구체적으로 아뢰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일용할 양식이란 정말 굶어 죽지 않을 정도의 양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일용할 양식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 나라의 복을 이 땅에서 누리기 위해 필요한 모든 자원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영적인 필요와 더불어 육적인 필요까지도 우리 주님이 넉넉하게 채워주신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1차적으로는 교회를 통해 이러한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교회의 형제 자매들은 교회 안에 연약한 자들을 돌봄으로 극심한 가난에서 형제들이 고통당하지 않도록 돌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더불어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우리의 필요를 더 풍성하게 채워주기도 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은 우리의 진로를 지혜롭게 인도해 주시고 적절한 직장을 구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 재정을 공급받게 하십니다.
또한 비상 상황에는, 그러니까 이런 일반적인 방식의 공급하심이 이루어지지 않는 그런 비상 상황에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도움의 손길을 보내셔서 그러한 어려움을 잘 극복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 모든 일들을 통해 주께서 자신의 백성들을 얼마나 신실하게 돌보시는지를 확실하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를 보십시오. 심지어 하나님은 까마귀를 보내셔서 엘리야의 배를 채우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일들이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갈 때 큰 확신과 담대함을 가져다 주는 것이죠. 반면에 여러분, 악인은 어떻습니까? 악인은 반드시 굶주리게 될 것입니다. 그는 죄악을 저질러서 그것으로 배를 불리려고 하기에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일시적으로는 포식을 하고 기분 좋게 잠자리에 누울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그는 다시 굶주리게 될 것이고 또다시 죄악의 길로 걸어가게 될 것이고 그러다가 올무에 걸리게 될 것입니다. 그는 많이 먹어도 늘 굶주릴 거예요. 왜요? 그의 욕심이 그의 배보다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배불리 먹고도 굶주림을 느낄 것이고 많이 마셔도 갈증을 느낄 겁니다. 그것 때문에 과도하게 행하다가 결국에는 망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실제적인 가난과 궁핍 가운데 고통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자신의 죄를 먹고 마시는 악인의 삶에서 떠나야 되겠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분의 공급하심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의로운 길로 걸어가며 담대하게 우리의 필요를 구할 때 주님은 신실하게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결론을 드립니다. 여러분, 악인의 길에서 떠나 의인의 길로 걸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의인의 간구를 들으시고 그의 배를 채워주실 거예요. 오늘도 주님의 지혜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